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성도 여러분에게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초등학교 시절에 음악 시간에 계명창으로 노래를 배운 적이 있습니다. 노래에 나오는 음계를 따라 계명으로 노래를 부르는 것이었는데, 예를 들어 학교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이 노래를 정확하게 부르기 위해서 계명으로 노래를 부르는 겁니다. 솔솔랄라 솔솔미 솔솔미미레 솔솔랄라 솔솔미 솔미레미도. 도대체 당시 선생님이 어떤 분인지, 그때는 다 그렇게 노래 공부를 했는지 수많은 동요를 계명창으로 불렀고 지금도 그 계명들이 생각이 납니다. 그런 곡 중에 이런 계명창의 노래도 있습니다. 솔솔솔솔솔솔 미미미미미도 렐렐렐렐레 미파 미파 미레도 렐렐레 미파 미레 미미미라솔 렐렐렐레 파미레 미레 미라솔 도도도도도 솔 미레 미파솔라 솔솔솔솔솔 라시 도도도도도. 혹시 노래 아시나요? 어떤 노래일까요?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밤새도록 불러도 듣는 인 없네. 듣는 사람 없어도 날이 밝도록 개굴 개굴 개구리 노래를 한다. 개굴 개굴 개구리 목청도 좋다. 제 초등학교 선생님이 누구였는지, 누가 이 계명창을 가르쳤는지 참 궁금합니다. 지금도 저절로 이 노래들이 나오니까요. 우리나라에서 개구리는 친근한 생명체입니다. 논이 많던 농촌에서는 봄이 되면 어디서나 들을 수 있는 개구리의 울음소리였기 때문이죠. 그런데 애굽에서도 개구리는 상서로운 생물이었습니다. 해마다 나일강이 범람한 후에 강변의 비옥한 대지 위로 수많은 개구리 떼가 올라왔습니다. 그러기에 애굽 사람들은 개구리를 풍요와 다산의 상징으로 여겼고 신으로까지 숭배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개구리로 재앙을 가져오게 한 것이죠. 첫 번째, 나일강이 피가 되는 재앙으로도 바로의 마음이 꺾이지 않자 하나님은 두 번째로 개구리 재앙을 내리십니다. 강가에만 있던 개구리들이 모세가 지팡이를 들고 선포하자 강가에서 시내로 기어오르기 시작하더니 백성들의 집에, 신하들의 부엌에, 심지어 바로의 침실에까지 들어와 온 나라를 개구리 천지로 만들어버렸습니다. 그만 개구리 때문에 나라의 모든 일이 올스톱하게 된 것입니다. 이쯤 되자 천하의 바로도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급히 모세와 아론을 불러 부탁을 하죠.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불러 이르되 야훼께 구하여 나와 내 백성에게서 개구리를 떠나게 하라. 내가 이 백성을 보내리니 그들이 야훼께 제사를 드릴 것이니라. 이제야 바로가 정신을 차린 줄로 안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하자 하나님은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단번에 개구리떼를 쓸어내십니다. 그런데 막상 개구리떼가 사라지자 다시 바로의 마음이 강팍해집니다. 아직 애굽에 대한 야훼 하나님의 심판이 남아있기 때문이죠. 야훼께서 모세의 말대로 하시니 개구리가 집과 마당과 밭에서부터 나와서 죽은지라 사람들이 모아 무더기로 쌓으니 땅에서 악취가 나더라. 그러나 바로가 숨을 쉴 수 있게 됨을 보았을 때에 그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여 그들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야훼께서 말씀하신 것과 같더라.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기 위해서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한시라도 빨리 하나님께 나의 생각과 고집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내가 나를 내려놓지 않는 한 하나님의 도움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이죠. 가수 하덕규가 만들고 조성모가 크게 히트시킨 가시나무란 노래가 있습니다. 가수 하덕규는 실제로 예수님을 믿어 은혜를 받고 난 후 회개하는 마음으로 이 노래를 만들어 불렀는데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내 속에 내가 너무나 많아 당신이 쉴 곳 없어. 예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나를 내려놓지 않으면, 내 욕심과 교만을 내려놓지 않으면 내 안에 주님이 쉴 곳은 없습니다. 그러니 우리 바로처럼 강팍한 마음으로 살지 말고 모세처럼 겸손하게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의지하며 삽시다. 그때 주님이 우리의 가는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가는 길 우리는 모르지만 주님이 아십니다. 내가 나의 인생길 내 뜻과 생각대로 걸어가려고 하지 말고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주님의 인도하심 따라가므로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들의 삶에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은 토요일입니다. 내일 주일을 준비하고 기대하며 복된 주일날 주께 나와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